정부가 당신의 퇴직금을 없앱니다. 평생을 바쳐 쌓아 올린 당신의 목돈 계획이 2025년부터 송두리째 흔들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녀 결혼 자금, 대출 상환, 그리고 어쩌면 내 노후를 책임질 작은 가게 하나. 이 모든 계획의 중심에 있던 퇴직금 일시금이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이제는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잠시 후 30년간 성실하게 일하고도 퇴직을 2년 앞두고 모든 계획이 물거품이 되어버린 한 부장님의 막막한 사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가 놓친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정부가 퇴직금을 없앤다고 하니 많은 분들이 내 돈 자체가 사라지는 것 아니냐며 불안해하십니다. 하지만 본질은 조금 다릅니다. 퇴직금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받는 방식이 바뀌는 것입니다. 수십 년간 당연하게 여겨왔던 목돈 일시금 지급 방식이 앞으로는 국민연금처럼 매달 쪼개 받는 연금 수령으로 강제 전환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정부는 이것이 노후 빈곤 예방을 위한 선한 조치라고 말합니다. 퇴직금을 한 번에 받아 사업에 실패하거나 자녀에게 모두 써버리고 정작 자신의 노후는 빈곤에 빠지는 안타까운 사례를 막겠다는 것입니다. 충분히 일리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 선한 의도가 당장 목돈이 절실한 우리 개개인이 현실과 부딪혔을 때 과연 어떤 결과를 낳게 될까요? 여기 대기업에서 30년 가까이 헌신하고 정년을 2년 앞둔 김진석 부장님이 있습니다. 58세인 그는 퇴직금으로 약 3억 원을 받아 아내와 함께 작은 동네 서점을 차리는 것이 평생의 꿈이었습니다. 큰 돈을 벌겠다는 욕심보다는 책 향기를 맡으며 제2의 인생을 조용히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남는 돈으로는 곧 결혼할 아들의 작은 전셋집 마련에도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줄 계획이었죠. 그런데 얼마 전 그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접했습니다. 2025년부터 300인 이상 대기업부터 퇴직연금 의무화와 함께 일시금 지급이 폐지되는 방향으로 제도가 순차 적용된다는 뉴스였습니다. 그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3억 원이라는 목돈이 없다면 가게 보증금과 초기 비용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매달 쪼개 받는 연금으로는 아들 지원은커녕 당장의 생활비 외에는 어떤 계획도 세울 수 없었습니다. 안정적인 노후 설계가 아니라 모든 계획이 무너져 내린 막막한 현실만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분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중견기업에 다니는 51세 이수연 과장님은 확정기여형, 즉 DC형 퇴직연금 가입자입니다.
회사가 매년 연봉의 12분의 1을 꼬박꼬박 개인 계좌에 넣어주고 있었지만 그녀는 그 계좌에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저 회사가 알아서 굴려주겠지 하는 막연한 생각으로 수년째 가장 안전하다는 원리금 보장 상품에 그대로 방치해 두었습니다. 최근 한 경제지에서 퇴직연금 최근 10년 평균 수익률 고작 연 2.31%라는 기사를 보고 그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설마 하는 마음에 부랴부랴 본인이 퇴직연금 계좌를 확인한 그녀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자신의 수익률은 평균에도 미치지 못했고 그동안의 물가 상승률을 생각하면 사실상 돈이 불어난 게 아니라 오히려 조금씩 녹아내리고 있었던 겁니다. 이수연 과장님의 이 무관심은 앞으로 연금 수령이 의무화될 우리 모두에게 닥쳐올 재앙의 예고편일지도 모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두 분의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김진석 부장님의 좌절과 이수연 과장님의 뒤늦은 후회. 이 두 이야기는 서로 달라 보이지만 사실 우리가 앞으로 마주할 두 가지 거대한 문제의 본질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문제의 본질을 알아야 우리에게 남은 해결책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바로 내 돈에 대한 자산 통제권의 상실입니다. 내 인생 계획에 맞춰 가장 필요한 시점에 목돈으로 활용할 수 있었던 소중한 선택권이 박탈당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만성적인 저수익률의 덫입니다. 내 돈이 연금 계좌에 묶여있는 수십 년 동안 물가 상승률도 못 따라가는 수익률로 인해 그 실질적인 가치가 계속해서 하락하는 문제입니다. 정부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퇴직연금공단 신설까지 검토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반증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내 돈이지만 내 마음대로 쓰지 못하고 묶어둔 돈은 제대로 불어나지도 않는 이중고에 처할 위험에 놓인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여기 위기를 기회로 바꾼 48세 박현우 차장님의 선택이 있습니다. 그 역시 제도 변경 소식을 듣고 처음에는 막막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는 좌절하는 대신 이 새로운 규칙 안에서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적극적으로 찾아 나섰습니다. 회사의 퇴직연금 설명회에 빠짐없이 참석하고 금융기관을 찾아다니며 DC형과 개인형 퇴직연금 IRP 장점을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정부가 퇴직금 일시금을 통제할 수는 있어도 내가 IRP 계좌를 통해 만들어가는 새로운 자산까지 통제할 수는 없다는 것을요. 그는 즉시 IRP 계좌를 개설하고 연 900만 원까지 주어지는 강력한 세액 공제 혜택을 한도까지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연말정산 때마다 돌려받는 수십, 수백만 원의 세금은 그에게 정부가 주는 보너스이자 새로운 목돈을 만드는 종잣돈이 되었습니다. 박현우 차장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희망을 보여줍니다. 주어진 환경을 탓하기보다 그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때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당장 무엇을 시작해야 할까요? 거창한 계획이 아닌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행동 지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나의 퇴직금 현주소부터 정확히 파악하십시오. 우리 회사가 아직 옛날 퇴직금 제도인지 아니면 퇴직연금을 도입했는지, 도입했다면 내 월급을 기준으로 나중에 받을 돈이 정해지는 DB형인지 아니면 회사가 매년 부어주는 돈을 내가 직접 굴려야 하는 DC형인지부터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제도 전환 시에는 법적으로 근로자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나의 권리를 알아야 변화의 순간에 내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둘째, 수익률 2%의 늪에서 내 돈을 구출하십시오. 만약 당신이 DC형이나 IRP 계좌를 가지고 있다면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너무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진다면 정부가 가입자들의 수익률을 높여주기 위해 도입한 디폴트 옵션 제도라도 반드시 신청해서 활용하십시오. 잠자고 있는 내 돈을 깨우는 최소한의 노력입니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는 나의 은퇴 시점에 맞춰 자산 비중을 알아서 조절해주는 TDF, 즉 Target Date Fund 같은 상품들을 공부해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셋째, 사라진 목돈을 IRP로 직접 만드십시오. 정부가 퇴직금 일시금이라는 문을 닫는다면 우리는 IRP라는 새로운 문을 열어야 합니다. 연간 최대 900만원 한도의 세액공제는 국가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확실하고 합법적인 고수익 투자 기회입니다. 이 돈을 꾸준히 모으고 앞서 말씀드린 방법들로 잘 운용해 나간다면 정부가 막아버린 퇴직금 일시금 이상의 새로운 목돈을 내 손으로 직접 만드는 것도 결코 불가능한 꿈이 아닙니다. 퇴직금 제도의 변경은 이제 우리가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흐름이 되었습니다. 과거처럼 그저 성실하게 일하고 퇴직일만 기다리면 회사가 알아서 목돈을 챙겨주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정부 정책을 탓하고 불확실한 미래에 불안해하는 데서 멈춘다면 우리는 그저 녹아내리는 내 연금 잔고를 속수무책으로 지켜보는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뒤 당장 내 퇴직연금 계좌를 확인하고 IRP 통장을 개설하고 작은 공부를 시작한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물론 책임의 무게는 이전보다 훨씬 무거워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누구도 아닌 바로 내 손으로 나의 노후를 직접 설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이기도 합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한탄하는 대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 앞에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현명한 선택을 통해 더 단단하고 안정적인 노후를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미래를 준비하는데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 채널을 응원해 주십시오. 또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